그 분위기 한창 올라와 있을 때 아 잠깐만 하고 빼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거 되게 19금 아니에요?
괜찮아요.
좋죠. <laughs> 우리 티셔츠를 입을 때도 난닝구 같은 거를 입고 옷을 입었을 때랑 이 난닝구 같은 게 없이 이 바로 살과 원단이 밀착되는 느낌. 그 난닝구의 역할을 이 털이 <laughs> 해주고 있거든요. 이 털을 제거를 하다 보면 훨씬 더 느끼는 게 다르죠. 백날 얘기해봐야 뭐해. 이거는 경험한 사람만이 아마 공감할 수 있는. 궁금하면 왁싱 하세요. 왜 남자랑 여자랑 할 때 꼭 성기끼리만 밀착을 시키는 게 아니라 입이 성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분위기 한창 올라와 있을 때 아 잠깐만 하고 털 빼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되게 옳지 못해요. 또 위생적이야. 털에도 막 세균 같은 게 묻어있을 수 있거든요. 파트너끼리 서로 관계를 할 때 이런 균 같은 게 서로 옮을 수가 있어요. 얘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위생적으로 관계를 하시면 건강한 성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